시합 가기 전에 나 캐리어를 끌고 1층으로 갑니다. 가면 애들이 있어요. <laughs> 저는 지금 버스 타러 가고 있어요. 지금 몇 분이죠? 지금은 11분. 20분에 타는데 11분이에요. 늦었어요. 지금 버스를 타고 사격장을 가요. 근데 너무 부끄러워서 말을 못하겠어요. 해공. 사격장 가는 길. 지원아, 너 불러. 기다릴게. 저는 지금 결선 사격장 50m를 가요. 제 총. 제 친구죠. 단짝 친구. 그리고 여기는 사격장 밖에 산이에요. 이쁘죠? 아름답죠? 총이 매우 매우 무겁기 때문에 <laughs> 발표는 같지 않냐? 총이 매우 무겁기 때문에 이런 길로 가요. 지원. 맞닿아 있는 총. <laughs> 왜 웃어? 닥쳐? 알았어. 지금 시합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이 버스를 타고 갈 거예요.
고장 나 있죠.
보여요?
안 보여요.
청주 사격장에서 갑니다. 시합을 가요. 레고.
영어, 양말 타고 영어로 맞춰야 된다.
자, 과연 우리 하린이. 네. 그 시 좋은.
키 좋은 친구랑.
여기서 만약에 다른 이쪽으로 천천히
10만원짜리 바지를 입고 있대요. 소개해주세요.
아니,
소개해주세요. 저 키가 안 돼서 못 입거든요.
맞아, 다 그 소리 하더라.
나 다리 길이가 안 돼.
다 이 바지 입고 사면 그 소리 하더라, 사람들.
근데 태연이는 어디 있어요?
아직 안 왔어요. 9시 반, 9시 출발이었나 했어요.
네, 완전 나 약간 찐따 유튜버 같아?
아니?
그래?
귀여워.
귀여워?
귀여운.
귀여운 유튜버?
어.
트레이더스 가는 거 찍는 건가요? 네. 트레이더스 가고 있어요.
트레이더스 가서 뭐 사실 건가요?
트레이더스 가서 몰라요.
너가 빨리 이 위에는 지상철이에요.
그냥 저는 지상렬이에요.
네.
저는 그냥 따라가는 거고요. 지금 게임했는데 너무 짜증나서 머리가 아파요.
어, 아니 너가. 어, 난 이거거든.
아, 게임은 질병. 게임 하지 마세요. 난 게임
우리 내일 공기청시 9시야?
몰라요.
저도 모르는데.
9시? 아니야, 우리 본사 시작 11시야.
아, 뭐야. 그러면 내일 좀 늦게 일어나도 되려나?
네.
1시간 15분 갱인데 1시간 반에 쏜다고?
자, 오토바이가 오죠? 피해줘요. 샤샷. 트레이더스에 가요. 아, 안녕. 아침밥. 이거 사고 싶은데
이 샐러드도 개 맛있겠다.
너무 양이 많아.
개 맛있겠잖아. 이게 나으려나? 이거 괜찮지?
이거?
어때?
어, 괜찮다. 난 이거 진짜 좋아해.
나도. 근데 나 이 새우 안 먹는다?
나도 이 새우 안 먹어. 원래 먹었는데 안 먹게 됐어.
양장피도 맛있겠다.
미쳤습니까, 휴먼?
야, 아이스박스 있어.
우와, 내 마카롱. 나 마카롱 진짜 사랑하는데.
먹을 수 있을까? 아니? 그래서
뭐야, 티라미수?
하십니까?
다 사고. 짜라란.
호랑이 생각을 못했다.
짜라란.
호랑이 아직도 안 왔.
짜라란.
계산을 진행하시려면 셀프 계산 시작하기를 선택해주세요.
맞아. 이거 내 아침.
계산을 진행하시려면 셀프 계산 시작하기를
점심은 어떻게 할지 못 정했어요. 복사 시합 끝나고 먹는 저녁밥.
이거 어떻게 옮기지?
연어초밥.
밑에다가 젓가락 집어넣어서 하면 되지 않을까?
이건 무슨 초밥이야?
부셔져 다. 이거 아마 광어야. 반 더 부시는 거 어때?
광어초밥, 생새우초밥, 장초밥,
완전 으스러질 것 같은데? 밑에다가 젓가락 넣어가지고 안 되나? 으스러져.
장어초밥, 찌케이크, 새우볼, 이 안에
약간 약간
나 이거 라면
치킨, 김치 사발면, 짜파구리.
밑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서 하면 되나? 아, 완전 부서지려나?
아니면 우리 거를 부서지게 넣고.
맘마.